안녕하세요. 금융 전문가 박중수입니다. 2025년 대선을 앞둔 지금 금융과 부동산 시장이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는 앞으로 다가올 변화가 생존의 문제로 다가올 수 있기에 오늘은 금융권과 부동산의 최신 변화부터 정확한 대출과 금리 상황, 그리고 생존 전략까지 꼼꼼히 짚어드리려 합니다. 가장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시니어를 위한 자산 생존 전략 6가지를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하셔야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금융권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KB은행의 하루 대출 150건 제한의 의미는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대선 전후 금융당국과 은행들은 가계부채 급증에 대응하기 위해 대출 규제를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움직인 곳은 KB국민은행입니다. KB은행은 1일 신규 대출 승인 건수를 150건으로 제한하는 초강수 조치를 취했습니다. 이는 하루에 150건까지만 대출을 승인하고 그 이상은 다음 날로 미룬다는 의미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최근 대출 신청이 폭증하며 위험 신호가 감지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은 과거 금융 대지진 당시에도 비슷한 패턴이 있었습니다. 1997년 IMF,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모두 은행들이 먼저 대출을 조이기 시작했고 3개월 내 신한은행, 6개월 내 우리은행과 하나은행 등 주요 금융사들이 잇따라 대출을 제한했습니다. 지금도 KB은행이 먼저 대출 문턱을 올리면 3에서 6개월 내 다른 시중은행도 같은 제한을 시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재 금융권 금리와 대출 상황 숫자로 보는 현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현재 평균 연 6.0%에서 7.0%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억 원을 빌리면 연간 600만 원에서 700만 원의 이자를 내야 합니다. 신용대출 금리는 연 7% 이상이며 신용등급이 낮으면 훨씬 더 높습니다. 카드 할부 및 카드론 금리는 연 15%에서 20% 이상까지 올라 대출보다 더 무거운 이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KB카드는 최근 1년간 순이익이 39.3%나 급감했습니다. 카드 이용자들의 연체율도 3.8%로 급증해 2008년 금융위기 직전과 같은 위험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시니어들의 생활비 부담, 대출 상환 압박, 신용위기로 직결됩니다.
부동산 시장 동향, 거래 급감과 가격 양극화. 서울 부동산 거래량은 6천 건대에서 최근 212건으로 무려 30분의 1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이는 시장 완전 동결 상태를 의미합니다. 특히 전세 시장은 양극화가 심각합니다. 구축 아파트는 가격 하락세지만 신축 대단지 아파트는 소폭 상승하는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전세 거주 시 새 임대료 상승과 보증금 변동 등으로 시니어 가계에 큰 부담을 줍니다. 새마을금고, 농협, 우체국 같은 시니어가 많이 이용하는 상호금융권도 대출 규제가 강화되고 있으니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위기는 기회입니다. 40년 금융 현장을 경험한 저 박중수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1997년, 2008년 금융위기보다 지금이 더 위험합니다. 인구 감소, 저성장, 고령화라는 구조적 변화가 동시에 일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준비된 분에게는 현금 확보와 저가 매수 기회라는 최고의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대선 이후 변동성 큰 금융부동산 시장에서 올바른 대처와 생존 전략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계속해서 최신 금융위기 생존 전략을 받아보세요. 새마을금고, 농협, 우체국 등 상호금융권 변화 예상 및 대출 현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새마을금고도 이제 돈 빌리기 어려워졌대.
요즘은 농협도 예전 같지 않더라고. 대출도 잘 안 나온대. 우체국이 마지막 희망이었는데 거기도 까다로워진다잖아.
요즘 시니어분들 사이에서 이런 말 자주 들으시죠? 한때는 친근하고 믿을 수 있었던 새마을금고, 농협, 우체국 같은 상호금융기관들도 이제는 점점 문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출을 계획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변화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유는 정부가 가계부채 관리를 더욱 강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2025년 1분기 기준으로 약 1,900조 원에 달합니다. 이 금액은 우리나라 국내 총생산 GDP과 거의 맞먹는 수준으로 국민 1인당 평균 약 3,700만 원의 빚을 지고 있는 셈입니다. 이처럼 가계부채가 너무 빠르게 늘어나면서 금융당국은 대출 규제를 크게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새마을금고, 농협, 우체국 같은 상호금융권도 예외가 아닙니다. 현재 대출 현황과 금리. 새마을금고 대출 평균 대출 금리는 연 6.5%에서 7.0% 사이이며 주택담보대출과 신용대출 모두 금리가 크게 올랐습니다. 농협은행 대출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연 6.0%에서 6.8%, 신용대출 금리는 7.0% 이상입니다.
우체국 금융대출 금리는 연 6.2%에서 6.9% 수준이며 특히 소액 신용대출 금리가 높아 부담이 큽니다. 또한 일부 새마을금고와 농협에서는 하루 신규 대출 승인 건수를 제한하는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형 새마을금고는 1일 대출 승인 건수를 약 100건 내외로 제한하며 농협도 약 120건 내외로 대출 승인 건수를 조절하고 있습니다. 우체국 금융도 대출 한도 축소와 조건 강화 조치를 병행 중입니다. 왜 이런 변화가 불가피할까요? 가계부채가 너무 많아서 돈 못 받을 위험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빚이 많으면 금융사들이 돈을 돌려받지 못할 위험, 즉 부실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정부가 대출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금리가 계속 오르면서 대출 갚는 부담이 급격히 커졌습니다. 한국은행 기준금리는 최근 3.5%까지 인상되었고 새마을금고와 농협, 우체국 대출 금리도 6에서 7%대까지 올라 이자 부담이 커졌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빚을 못 갚는 사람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 금융위기 경험에서 배우고 미리 위험을 예방하려는 조치입니다. 1997년 외환위기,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대출이 너무 쉽게 풀려 큰 문제가 된 경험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정부가 미리 대출 건수 제한과 심사 강화 같은 강한 규제를 도입해 금융위기를 예방하고자 합니다. 상호금융권도 은행과 동일한 규제 체계 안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새마을금고, 우체국 금융이 은행과 별개로 운영됐지만 이제는 금융감독당국의 규제가 은행권과 비슷하게 엄격해져 대출이 더 까다로워지고 있습니다. 경제 상황이 어려워지고 인구가 줄면서 금융권이 더 보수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와 부동산 시장 약세로 대출 상환 능력이 떨어지고 인구 감소로 경제 규모가 축소되면서 금융회사들도 더 신중하게 대출을 관리하게 됩니다. 앞으로 예상되는 변화. 대선 이후 금융당국은 상호금융권에도 은행권과 같은 대출 건수 제한과 심사 기준 강화를 더욱 엄격하게 적용할 것입니다. 새마을금고, 농협, 우체국 모두 대출 승인 기준이 더 까다로워지고 하루 승인 건수 제한도 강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대출금리 역시 기준금리 인상 흐름에 따라 7% 이상으로 상승할 전망이라 대출 비용 부담이 훨씬 커질 것입니다. 상호금융권은 대출 총량 한도가 상대적으로 낮아 여러 금융기관을 통한 대출 분산 전략도 제한될 수 있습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는 금융사별로 합산 적용되기 때문에 여러 상호금융권에 분산 투자하더라도 실제 보호 한도는 중복 계산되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니어분들께 드리는 조언입니다. 대출 계획이 있다면 지금보다 대출 승인 기준이 더 엄격해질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미리 상담을 받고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변동금리 대출은 가능한 고정금리로 전환하고 불필요한 대출은 최대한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대출 승인 건수 제한으로 급하게 대출이 어려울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금자 보호 한도 9월부터 이렇게 바뀝니다. 지금까지는 각 은행마다 5천만 원까지만 보호됐는데 9월부터는 각 은행마다 1억 원까지 보호 금액이 2배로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새마을금고에 1억 원, 농협에 1억 원, 우체국에 1억 원 넣으면 총 3억 원까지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참고하세요. 예금자 보호 한도는 은행별로 적용되니 여러 은행에 나눠서 예금하면 더 안전합니다. 9월 이후에는 한도가 늘어나서 큰 돈을 맡길 때 더 안전해지는 좋은 소식입니다. 이제 새마을금고, 농협, 우체국도 과거처럼 쉽게 돈 빌려주는 곳이 아닙니다. 대선 이후 더 엄격해질 금융 환경에 대비해 현명하게 재무 계획을 세우시길 권해드립니다. 부동산 최악의 거래 악재의 영향.
요즘 부동산 거래가 거의 멈췄다는데 얼마나 줄었나요? 예전 위기 때랑 비교하면 어떤가요?
대선도 곧 다가오는데 앞으로 집값이나 대출 상황이 어떻게 될지 너무 걱정돼요.
2025년 현재 서울 부동산 시장은 심각한 침체 국면입니다. 올해 2025년 1월에서 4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약 4,500건으로 집계됐는데 이는 2019년 같은 기간 약 14만 건과 비교하면 무려 30분의 1 수준으로 급감한 수치입니다. 즉, 4년 전에는 한 달에 평균 3만 건 넘는 거래가 이루어졌으나 지금은 한 달에 1,000건 정도밖에 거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과거 금융위기, 즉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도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감소했지만 그때도 월 1만 건 이상은 거래됐습니다. 지금은 그때보다도 훨씬 심각한 거래 완전 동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전세 시장도 양극화가 심해져 신축 아파트 전세는 상승하는 반면 구축 아파트 전세가는 하락하는 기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축 아파트 전세 가격은 6억 원까지 오르기도 하지만 오래된 아파트는 3억 원대까지 내려가면서 시니어분들의 선택지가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대출 환경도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DSR 총부채원 리금 상환 비율 규제가 엄격해지면서 실질 대출 금리는 약 4% 수준으로 뛰었습니다.
예를 들어 1억 원을 대출받으면 한 해 이자만 약 400만 원, 매달 33만 원 이상을 이자로 내야 하니 부담이 매우 큽니다. 게다가 주요 금융기관에서는 대출 건수를 제한하고 있어 신규 대출을 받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대선이 다가오면서 시장에서는 규제가 완화될까 하는 기대가 있지만 실제 정책은 강화될 가능성이 높아 대출과 부동산 시장은 당분간 쉽지 않은 상황이 계속될 전망입니다. 시니어가 지금 꼭 해야 할 일 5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거래는 신중하게. 지금처럼 거래가 극도로 줄어든 시기에는 무리하게 집을 사거나 팔기보다 시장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안전합니다. 당장 급하지 않다면 급매나 과도한 할인에 현혹되지 마세요. 전세 계약은 꼼꼼히 따져보기. 전세 가격이 신축과 구축 아파트 간에 큰 차이가 나는 만큼 자신의 생활 패턴과 예산에 맞춰 신중하게 선택하세요. 신축 아파트가 부담된다면 상태 좋은 구축 아파트를 찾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번엔 진짜 이상하다. 시니어들의 불안한 예감.
요즘 대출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더라고. 아무리 신용이 좋아도 심사 자체를 안 받아줘요.
우리 딸이 집 사려고 대출 알아봤는데 하루에 몇 명까지만 된다고 하더래. 이런 건 처음이야. 은행이 돈을 안 빌려준다니 무섭지.
IMF 때도 이러진 않았어. 그땐 갑자기 망한 기업이 많아서 그렇지. 지금은 멀쩡한데 은행이 알아서 문을 닫는 것 같아.
최근 금융시장의 감도는 불안감은 단순히 느낌이 아닙니다. 실제로 시중은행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KB국민은행의 하루 대출 승인 150건 제한은 단순한 숫자 조절이 아닌 시장 전체를 향한 경고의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과거와 비슷하지만 지금은 더 조용하고 깊다. 1997년 IMF 외환위기 당시 시니어 세대 대부분은 이미 생생한 기억이 있을 겁니다. 당시에는 기업 부도, 주가 폭락, 외화 부족, 은행 부실화라는 일련의 흐름이 뉴스에서 매일 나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겉보기엔 조용하지만 은행 내부에서는 이미 신호등이 켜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IMF 직전에도 은행들은 대출부터 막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신한은행이 처음으로 대출 심사를 까다롭게 바꿨고 3개월 내 우리은행, 하나은행 등 주요 시중은행들이 줄줄이 대출을 축소했습니다. 이번에도 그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KB국민은행이 시작했습니다. 하루에 단 150건의 대출만 승인하겠다는 조치입니다.
이건 단순한 줄이자는 문제가 아닙니다. 대출 수요는 폭증하고 있는데 은행이 의도적으로 문을 닫고 있다는 점이 심각합니다. 왜 은행은 스스로 대출을 줄일까? 은행은 대출을 해서 이자를 받아 수익을 얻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런 은행이 스스로 대출을 줄인다는 건 지금 빌려줬다가는 회수가 안 될 수도 있다는 위험 신호를 감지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금융당국은 가계부채 증가율이 위험 수위라고 경고했고, 은행들은 대출 규모를 줄이라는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KB국민은행은 1일 대출 승인 150건 제한이라는 선제적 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우리 내부적으로도 더 이상 리스크를 감당하기 어렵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시니어 세대가 불안해하는 이유는 고정소득이 없는 시니어층은 갑작스런 금융 경색에 더 민감합니다. 퇴직 후 생활비나 자녀 지원 등을 위해 예적금을 해지하고 자금을 운용하는 분들이 많은데, 갑자기 대출이 막히거나 이자 부담이 커지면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미 경험해본 과거의 위기와 너무 닮아 있다는 점도 불안을 키웁니다. 겉보기엔 멀쩡하지만 내부적으로는 조용한 대혼란이 시작된 것 같다는 직감이 들기 때문입니다. 주택담보대출, 전세자금 대출 모두 타격입니다. 자녀가 결혼하거나 집을 마련할 때 필요한 자금 지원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점은 많은 시니어 부모들에게 고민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조용한 경고 언제까지 이어질까? 전문가들은 KB은행의 조치가 시범적일 수 있지만 이것이 신호탄이 되어 타 은행도 곧 따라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합니다. 특히 과거 금융위기 당시 패턴을 그대로 따라간다면 3에서 6개월 내 대부분의 시중은행에서 대출 규제가 더 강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때 내 돈은 어떻게 지켜야 하나요? 2025년 시니어를 위한 자산 생존 전략 6가지.
요즘은 은행에 돈 넣어놔도 불안해요.
무슨 일이 터질까 겁부터 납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며칠 전 동네 작은 식당에서 나눈 시니어 세 분의 대화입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들으시던 한 분이 조용히 말씀하셨죠?
이럴 때는요, 굴리려고 하지 말고 지키는 게 먼저예요.
맞는 말입니다. 2025년 지금은 단순히 불안한 시기가 아니라 진짜로 내 자산을 지켜야 하는 위기 시기입니다. 이럴수록 전문가가 알려주는 기본을 지키는 것이 가장 강력한 전략입니다. 1. 예금자 보호는 은행당 1인 기준 최대 1억 원. 2025년 9월부터 예금자 보호 한도가 상향됩니다.
기존 5천만 원이자 포함 약 5,500만 원에서 원금 기준 1억 원이자 별도로 바뀝니다. 그럼 이런 질문이 나오죠. 이제 은행에 1억 넣으면 다 보호되나요? 네, 맞습니다. 단, 은행 하나당 1억 원입니다. 어은행에 1억 보호됩니다. 어은행에 1억 5천만 원, 5천만 원은 보호되지 않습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어은행에 1억, 비은행에 5천만 원 나눠서 예치하세요. 금융기관이 다르면 각각 1억까지 보호받습니다. 이건 단순한 팁이 아니라 위기 속 자산 생존의 기본 원칙입니다. 2. 단기 자금은 예금으로, 중기 자금은 분산 관리. 목적별로 자산을 나눠야 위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장 쓸 돈병원비, 생활비, 정기예금, CMA, MMF. 1에서 3년은 묵힐 수 있는 돈, 국채, ETF, 우량 채권형 펀드, 저위험 분산 상품. 이렇게 구분해 놓으면 급할 때 예금을 깨지 않아도 되고 일정 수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조심해야 할 것. 이름도 생소한 펀드. 설명이 복잡한 사모 상품, VIP 전용이라는 고수익 유혹. 이런 건 안 하는 게 정답입니다. 복잡하면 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기억하세요. 3. 지금은 고정금리 예금이 훨씬 유리합니다. 변동금리? 오히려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기에는 고정금리 정기예금이 더 안전하고 안정적입니다. 현재 고정금리 예금은 연 3.5에서 4% 수준, 1억 예치 시 월 약 25만원에서 30만원 이자 발생 세후 기준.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심리적 안정감입니다. 이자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 없이 예측 가능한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은행 상담 시 반드시 묻고 선택하세요. 이건 고정금리인가요? 변동인가요? 4. 대출? 지금은 거의 안 나옵니다. 미리 준비하세요. 2025년 5월부터 KB국민은행은 하루 150건 대출 제한을 시작했습니다. 다른 은행도 비슷한 조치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대출이 필요한 시니어라면 자녀 결혼 비용, 병원비, 간병비, 전세 보증금, 생활비 보전, 지금 바로 상담받고 사전 승인까지 받아두세요. 3개월 뒤에는 심사조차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5. 현금 흐름이 있는 사람이 가장 안전합니다. 자산이 많아도 현금 흐름이 없으면 위기 때 흔들립니다. 예를 들어 월세 수입이 꾸준히 들어오거나 연금이 매달 들어오거나 예금에서 매달 이자 수익이 생긴다면 자산을 깨거나 급하게 대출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고정금리 예금, 소액 월세 수입, 연금 관리, 흐름을 만드는 것이야말로 시니어 자산의 핵심 전략입니다.
6. 위기의 순간 사기와 유혹도 함께 온다. 이 시기엔 사기꾼들이 활발히 움직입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은행보다 수익 2배 나옵니다. 국가에서 보증하는 고수익 상품입니다. VIP 전용, 지금 놓치면 가입 못합니다. 이런 말 들리면 무조건 스탑하세요. 그리고 전화로 통장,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요구하면 100% 사기입니다. 이건 의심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결론, 지금은 굴리는 것이 아니라 지키는 시간입니다. 2025년 금융시장은 불확실성과 위기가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기본 원칙만 지켜도 내 자산을 충분히 방어할 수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예금은 은행당 1억 원까지만, 자산은 목적별로 분산관리, 고정금리 예금으로 안정적인 이자 수익 확보, 대출은 지금 미리 확보, 현금 흐름이 있는 구조 만들기, 사기와 유혹은 피하지 말고 미리 막기. 이 6가지만 지켜도 다음 기회가 올 때 흔들리지 않고 출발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서울 부동산 시장과 대출 상황이 많이 불안한 만큼 여러분도 꼭 신중하게 자산을 관리하세요. 앞으로 대선 후 정책 변화도 지켜봐야 하니 계속 함께 정보 챙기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더 안전하고 똑똑한 금융, 부동산 정보를 꾸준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